이게 정미일이 고등학교 교사가 되는데 사회과목 국어교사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탐재 괴인을 말하는데 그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고요. 그냥 글자가 각각 무슨 역할을 하는가. 격국도 전혀 필요치 않고 용신도 전혀 필요치 않아요. 그냥 무엇을 하나, 무엇 하나, 무엇 하나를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일주가 정미니까 가장 중요하죠. 정미는 뭐냐면은 정생미 해서 토극수하고 미가 극수합니다. 정화는 무조건 미를 생하니까. 그래서 교육훈련 치료의 상이 있어요. 근데 연주 신미는 미중에서 일간 정을 내보내고 미가 미를 복제했죠. 근데 신미는 미생신 해서 금극목하고 신미는 또 신극미니까 또 금극목이에요. 그러면 이게 교육계 혹은 학교라는 얘기, 학교. 그러면은 정미가 신미와 사이에 정미 신미가 미미상배에서 경인을 교육하는 거예요. 그러면 화극극 정극경하고 인을 인매합 인매합해서 경인이 치료하는데 경인이 뭐냐면 경인충, 경갑충이잖아요. 근데 경술은 또 장양도가요. 그래서 정미, 경술, 신미가 이렇게 해가지고 또 경술을 미술용 미술용하고 정극경에서 경술을 교육하고 경인을 교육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교육하는 선생이 돼요. 그런데 고등학교인 이유가 경 자체가 좀 이제 나이가 들어서 학생 중에서, 그러니까 초등학교도 아니고 중학교도 아닙니다. 근데 대학교 아니면 고등학교인데 고등학교이기 쉬운 이유가 정미와 신미와 술과 인이 인오술을 해가지고 또 겁재를 이루거든요. 그래서 이 오를 갖다가 정화가 교육으로 해서 대신 오로, 오제, 오록을 받는 거니까 이 사람은 교육을 통해서 복무를 받는 선생인데 고등학교 선생이다. 신미가 금극목, 정미가 토극수 하는 걸로 인해서 교육하는 선생이 되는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clears throat>